여러분 굉장히 힘드시죠? 네, 저도 사실 제가 마지막까지 기다린다고 상당히 힘드네요. 네, 하여튼 10분밖에 안 남았습니다. 저는 굉장히 양이 많은데 10분 만에 끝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집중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실 제 얘기를 잘 안 해요. 근데 오늘 진짜 처음으로 제가 사실 이걸 이제 기억해서 제 얘기하고 싶어서 한번 했는데 이를 통해서 슈퍼 자기경영, 예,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고 또 우리 세상 그리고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슈퍼 자기경영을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항에서 태어났어요. 예, 요즘 포항 뭐 기사 많이 나오는데 또 이제 포항에서 대학을 졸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스텍을 졸업한 이후에 LG CNS에 잠시 근무를 하다가 포스코 ICT로 이제 이직해서 제 고향이 포항이라서 포스코 ICT로 이직을 해서 사내벤처 1호를 경영을 합니다. 예. 그때 제가 나이가 30대 초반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그때 가지고 있었던 것은 열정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사업을 하다 보니까 좀 제대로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사실 인생에 대해서 심각한 고민을 합니다. 나는 누구인지, 왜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또 이 성공을 많은 사람들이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고민을 하게 됩니다. 현대 경영학적 관점에서 말씀드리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그 슈퍼 자기 경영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쫙 따라오셔야 돼요. 요 위에 제 말이 이해가 안 되시면 그냥 저 위 말만 읽으시면 됩니다. 예. 쏙 분석. 예. 기회와 장점과 약점, 기회와 위협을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 근데 저는 사실 진짜 일에 대한 열정밖에 없었는 거죠. 예, 젊은 나이였기 때문에. 하지만 사업이나 경영 지식이 전혀 전무했습니다. 아, 나는 준비가 안 됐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면서 제가 직접 가서 그 로마의 판테온, 모든 신들의 신전이라는 판테온에 제가 찍은 사진인데 <laughs> 이런 너무 멋진 집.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어요. 인생은 집 짓기와 같다. 지금 그곳을 제가 이제 오픈을 하려 하는데요. 이런 멋진 집을 지으면은 멋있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판테온이 2000년이 지나도 무너지지 않는 로마의 신전입니다. 그래서 먼저 저는 인생의 주춧돌을 다시 놓습니다.
예. 그래서 인생의 주춧돌은 사명과 비전으로 보시면 됩니다. 나이가 제가 그 world best, 싱크탱크나 university를 만든다면 그를 통해서 21세기 창의융합형 인재를 육성하고 또 세상의 발전을 위해서 일조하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결심합니다. 그래서 뭐 하여튼 글로벌 리더를 육성하고 의미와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예, 다른 분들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명과 비전을 실제로 성취하기 위해서 행동 규범을 나의 신조, 즉 나의 신조를 굴러서서 항상 지니고 다니면서 몸에 체화를 시킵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서 무엇을 더하고 뺄지 또는 창조하고 제거할지를 고민을 하면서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인생의 집으로 보시면은 나의 사명과 비전, 나의 신조, 이것이 인생의 주춧돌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저는 주춧돌을 다시 놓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로 흔들리지 않는 집의 기둥을 세우기를 위해서 노력합니다. 그래서 잠 깨시라고 제가 사진을 넣었습니다. <laughs> 예, 제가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지금 마지막에 오셔가지고 굉장히 피곤하실 텐데 잠 깨시라고, 예, 사진 보시면서 잠 깨십시오. 예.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 예. 헬스도 하고 뭐 조깅도 하고 산에도 오르고 마라톤도 뛰고, 예. 마라톤 풀코스 뛰어오셨습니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풀코스 뛰고. 그거는 이제 육체적이라서 정신적으로 또 기도나 이렇게 명상을 좀, 예, 계속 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인생 기둥은 자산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제 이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투잡을 합니다. 낮에는 회사에 다니고 저녁에는 또 도서관에서, 여기가 포스텍 도서관이에요. 청암 도서관인데 거의 15년을 제가 살았어요. 계산을 해보니까 2003년 4월부터 계속 여기 살았더라고요, 저녁에. 예. 그래서 책을 좀 읽었어요. 이게 제가 집에 가지고 있는 책인데 이거 말고도 많이 있고 또 이제 이것만 이제 사진 찍어서 봤는데 책을 좀 많이 읽었습니다. 한 1000에서 2000 정도 읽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거기서 엄청난 통찰력이 나오는 것을 저는, 예, 몸소 체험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차별적인 그런 생각들이 용솟음치는 거죠. 지금은 제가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서적을 주로 읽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인맥입니다. 사실은 혼자 살 수 있는 건 거의 극히 드뭅니다. 그래서 또 여기 계신 분들도 인맥이 될 수 있고 모든 분들은 이제 하여튼 그런 인맥이 될 수 있다는 관점에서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제가 이제 기자를 하면서 많은 사람을 알게 됐고 여러 가지 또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인맥을 확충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사람 사는 세상이기 때문에 사람의 관계를 떠나서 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그죠? 부는 바로 인맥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할 때도 소중하게 대하는 거죠. 예. 마지막으로 언어입니다. 제가 이제 MBA 공부를 하면서 영어도 좀 공부하고 뭐 중국어도 좀 하고, 사실 제가 말을 잘 못해요. 남들 앞에 서는 것도 좀 어색하고 해서 스피치 학원을 다녔습니다. <laughs> 예. 소통하는 것도 배우고, 예. 뭐 안 되는 게 어디겠습니까? 하면 됩니다. 누구라도. 그죠? 예. 예. 처음부터 태어나서 사는 사람이 어디겠습니까? 그죠? 예. 자주 쓰면 됩니다. 예. 수십 번 쓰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인생의 기둥을 튼튼히 하는 활동, 건강한 산설이 양대 기둥이라면 독서는 인생의 중심을 잡는 중심축입니다. 그리고 인맥과 언어, 이 정도의 기둥이 된다면 주춧돌과 기둥이 튼튼해지면은 거기서 파워가 납니다. 그리고 이 기둥은 바로 사람의 즐거움. 사람이 행복하려면 즐거움이 있어야 되고 의미가 있어야 돼요. 삶의 의미. 그래서 기둥을 통해서는 삶의 즐거움을 찾을 수 있어요. 예, 재밌죠. 예, 운동하는 거 독서가 재밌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나이. 나는 어떤 의미로, 삶의 의미로 살 것인가? 삶의 의미를 찾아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일을 통해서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집의 내부를 꾸는 것은 일입니다. 예, 그래서 이 일을 하는 데는 차별적 지식, 차별 치밀한 계획, 과감한 실행, 탁월한 성과, 효율적 홍보, 질서있게 관리하는 이 5개의 단계를 하나의 단계로 보시고 하셔야 돼요. 그럼 일을 하려면 전문적 지식이 있어야 돼요. 그것도 차별적이죠. 남과 다른 차별적 지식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거기서 이제 전문 지식을 통해서 할 수 있는데, 저는 MBA 라인을 공부를 하면서 제가 하려는 그런 책을 자기 경영에 대한 그런 지식을 사왔죠. 또 하버드나 하버드 Extension School이라고 있어요. 뭐 스탠포드 이런 데도 있는데, 예, 여러 군데 제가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는 이제 증명서고요. 그래서 이 차별적 지식을 바탕으로, 예, 지식이 차별적이고 전문적이 되면은, 특별해지면은, 독보적이 되면은 계획은 치밀해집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근무 시간, 그러니까 회사를 다니면서 했기 때문에 근무 시간 계획을 계속 하루에 한 번씩 1년 계획, 10년 계획, 뭐 평생 계획 쭉 짜면서 그렇게 15년 이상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계획이 치밀해지면은 행동은 과감해집니다. 왜 작심삼일로 끝나느냐? 그것은 주춧돌이 약하고 기둥이 약하고 전문 지식이 없고 계획이 치밀하지 않기 때문에 그 하부 구조를 보시면 돼요. 왜 이 실행이 안 되는 것은 밑단을 보시면은 마치 빙하의 90%는 밑에 있죠. 예, 그거에 의해서 빙하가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실행이 안 되시는 분들은 밑에 하부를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내 계획은 조금 변경하면서 해서 제가 책을 좀 썼는데, 아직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 책들이 월드 퍼스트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질문해 주십시오. 예.
예, 하여튼 제가 이 개념은 세계에서 처음으로 제시하는 개념이고 아무도 쓴 사람이 없어요. 예, 아직은 잘 모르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예, 그리고 또 비슷한 것을 제가 효자 아트홀에서 북 페스티벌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예, 당연히 성과가 탁월해지면 홍보는 자연스럽게 됩니다. 예, 여러 군데 이제 방송 매체에 나오게 되고, 그래서 오늘 이 한 것도 제가 사실은 제가 이제 제안을 해서 이제 뭐 이렇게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지방에서 한번 했는데 서울에서 한번 하고 싶어서, 예, 기회가 되면 뉴욕으로 가자. <laughs> 예? 그래서 전 세계 대한민국 아니고, 예, 대한민국이 이제, 예, 미국을 과 중국은 집에 보내고 이제 대한민국이, 예,